자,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细입니다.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표현입니다. 인생은 가늘고 길게 살 필요가 있어. 人生需要细水长流。人生需要细水长流。 자, 人生 인생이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삶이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다음 需要라고 했죠? 需要라고 하면 어떤 의미를 나타내요? 필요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맞나요? 자, 그런데 이 앞에 말을 조금 더 붙여 놓읍시다. 뭐 이가 필요하다와 함께 뭐 을을 필요로 하다, 이렇게 두 가지 의미 모두 알아놓으시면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목적어 자리에 붙일 말 따로 생각 안 해도 되겠죠? 됐나요? 뭐 이가 필요하다, 뭐 을을 필요로 하다, 이렇게 붙여놓으시기 바랍니다. 人生需要 인생에서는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냐? 뭐를 필요로 하냐? 细水长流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첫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细水长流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细 여기서 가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水 하면은 물이죠. 细水 가느다란 물이 长流 장 길다, 여기선 길게로 볼게요. 길게 流 흐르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그래서 细水长流라고 해서 가느다란 물이 길게 흐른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细水长流 되나요? 인생은 가늘고 길게라는 말 여러분들 한 번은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어떤 의미예요? 인생을 가늘게 길게 뽑으라는 건가요? 아니죠. 또 한탕 쳐먹으라는 건가요? 아니죠. 한탕 쳐먹으라? 말이 좀 그렇네요. 그쵸? 한탕 쳐서 모르겠어요. 여튼 한탕 해라는 게 아니죠. 이게 어떤 의미예요? 쓸 만큼은 조금씩 써서 길게 봐라. 꾸준히 해라. 작은 거라도 꾸준히 길게 해나가면 언젠간 해낸다 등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人生需要细水长流라고 해서 인생은 가늘고 길게 라는 의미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요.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 그때 따라 읽어주세요. 人生需要细水长流。 시작. 人生需要细水长流。
조금 빠르게 볼게요. 人生需要细水长流. 시작. 人生需要细水长流. 좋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细水长流,细水长流 가운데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细는요, 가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细水长流라고 해서 가늘고 길게 흐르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다는 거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시고요. 우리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두 번째 표현입니다. 당신은 정말 세심한 것 같아요. 我感觉你挺细心的。我感觉你挺细心的。 자, 我 나는요. 感觉感觉라고 하면 어떤 의미를 나타내나요? 뭐라고 느끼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나는 뭐라고 느껴요? 어떻게 느끼는데요? 你挺细心的。你 당신이요. 挺 나죠? 자, 여기서 挺은요 뒤에 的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挺 어쩌고 더라고 해서 매우 어쩌고 하다, 아주 어쩌고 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지금 어쩌고 자리에 뭐가 있어요? 细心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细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细心이라고 해서 세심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되나요? 그래서 我感觉你挺细心的 라고 해서 당신은 정말 세심한 것 같아요 라는 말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 我感觉你挺细心的。 시작. 我感觉你挺细心的。 조금 빠르게 볼게요. 我感觉你挺细心的。 시작. 我感觉你挺细心的。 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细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세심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정리하시고요. 우리 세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세 번째 표현입니다. 좀 더 자세히 봐봐. 你再仔细看看。你再仔细看看。 자, 你, 너, 再. 여기서 再는 어떤 의미를 나타내요? 다시라는 의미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더라는 의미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너 다시, 너 좀 더 어떻게 해라? 仔细看看. 자, 仔细. 지금 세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仔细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仔细라고 하면 꼼꼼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요.
자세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여기서는 看看 앞에 사용이 되어서 자세히, 꼼꼼하게 라는 의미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你再仔细看看，看 무슨 뜻이에요? 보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그래서 你再仔细看看, 너 좀 더 자세히 봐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나요? 좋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 你再仔细看看. 시작. 你再仔细看看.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 你再仔细看看. 시작. 你再仔细看看. 아, 좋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仔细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세하다, 꼼꼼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정리하시고요. 우리 첫 번째 표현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인생은 가늘고 길게 살 필요가 있다. 人生需要细水长流. 자, 첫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细水长流 가운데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细는 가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细水长流라고 해서 가느다란 물이 길게 흐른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주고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 당신은 정말 세심한 것 같아요. 我感觉你挺细心的. 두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细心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세심하다, 세심하다, 세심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준다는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좀 더 자세히 봐봐. 你再仔细看看. 자, 세 번째 표현에서 细는요, 仔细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仔细라고 해서 자세하다, 꼼꼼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정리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